2024년 8월 25일 2부 예배 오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축복과 은혜와 사랑과 평강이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혹시 영화 관상이라는 영화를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네. 2013년에 개봉한 이 영화 관상은요, 1453년 수양대군이 김종서를 제거하고 정권을 잡은 계유정난이라는 역사적 사실에 관상이라는 소재를 접목해서 풀어낸 영화입니다. 관상은 얼굴을 보는 기술입니다. 사람의 얼굴 안에 세상에 있는 모든 삼라만상이 다 들어있다고 주장하면서 그 얼굴을 통해서 그 사람의 과거와 현재를 읽고 그 사람의 미래와 운명까지 예측하는 기술이 바로 관상입니다. 그렇다면 정말 관상만으로, 즉 얼굴을 보는 것만으로 정말 그 사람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다 알 수 있을까요? 영화 관상에서 사람의 모든 것들을 꿰뚫었던 천재 관상가 김내경이 마지막 엔딩에서 쓸쓸히 바다를 바라보면서 이렇게 말하면서 영화는 끝이 납니다. 나는 파도만 보았소. 그 파도를 만들어내는 바람을 못 보았소. 또한 난 사람의 얼굴만 봤을 뿐 이 시대의 모습을 보지 못했소. 이 영화에 아주 유명한 대사가 하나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흉내 한번 내보겠습니다. 내가 왕이 될 관상인가? 뭐 이런 대사가 있었습니다. 자, 옆 사람의 얼굴을 보십시오. 어떤 상, 어떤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까? 그리고 저를 따라 이렇게 인사하시겠습니다. 당신은 브니엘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이 브니엘은요, 창세기 32장 30절에 나오는 지명입니다. 우리 말씀 함께 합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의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아멘. 지난 주일의 말씀이 혹시 기억이 나십니까? 창세기 32장에 얍복강 이야기를 함께 나눴습니다. 야곱이 하나님과 씨름하는 바로 그곳, 거기서 하나님의 얼굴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곳의 이름이 브니엘이라고 바뀐 것입니다. 바라옵기는 2024년 8월 25일 이 예배를 드리는 이 시간, 이 공간이 브니엘이 되어 오늘 예배를 통해 야곱처럼 하나님의 얼굴을 만나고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빛이 비춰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물을 수 있어야 합니다. 목사님, 하나님을 만나면 뭐가 좋습니까? 하나님의 얼굴을 왜 봐야 됩니까? 그때는 민수기 6장 24절에서 26절까지 말씀을 기억할 수 있습니다. 저와 한 절씩 교독을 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치사 은혜 베푸시기를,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라 하라. 아멘. 하나님의 얼굴을 본다는 뜻은 첫 번째로 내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을 누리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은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받고 싶으십니까? 여기는 아멘 했습니다. 여기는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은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받고 싶으십니까? 하나님이 친히 붙잡아 주시며 지켜주심을 경험하고 싶으십니까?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를 체험하고 싶으십니까? 하나님의 평강, 그 샬롬을 누리기를 원하십니까? 너무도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세상 풍파에 지친 몸을 이끌고 2024년 8월 25일 이 예배의 자리까지 우리는 온 것입니다. 다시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보기를 원하십니까? 이 시간 하나님을 뜨겁게 만나서 이 자리, 이 시간이 브니엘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사실 이 주님의 얼굴을 보기를 원했던 마음은 모세가 훨씬 더 컸습니다. 모세가 주님의 영광을 보기를 간청했을 때 하나님은 이렇게 대답을 하셨는데 출애굽기 33장 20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내가 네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니라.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과 마주하는 것입니다. 결국 모세는 하나님의 뒷모습만 봤고 하나님의 등을 보는 것으로 만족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얼굴을 보기를 원했던 사람이 한 명 더 있는데 사도 바울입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1절 12절 말씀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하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시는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아멘.
사도 바울은요, 하나님의 얼굴 보기를 열렬히 사모했습니다. 어린아이와 같았던 자신의 모습을 버리고 장성한 분량의 믿음에 이르기를 원했기 때문입니다. 주께서 나를 아시는 것처럼 하나님을 온전히 알기를 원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주인공 야곱은요, 모세가 보지도 못했던, 그리고 바울이 그렇게 갈망했던 하나님과 얼굴과 얼굴을 맞대어 본 사람입니다. 창세기 32장 30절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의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아멘. 여기서 대면하다라고 번역된 히브리어는 파님 엘 파님이라고 따라해볼까요? 파님 엘 파님. 다시 파님 엘 파님. 파님이란 뜻은요, 얼굴이란 뜻인데 그 얼굴 뜻하는 파네의 복수형입니다. 즉 엘은 또 방향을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파님 엘 파님을 직역하면 하나님의 얼굴을 향해서 내 얼굴을 향하다, 맞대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과 얼굴을 맞대어서 하나님의 얼굴을 보았던 야곱은 어떤 축복을 누렸을까요? 모세가 바랬던 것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풍성히 누렸을까요? 사도 바울처럼 장성한 분량의 믿음에 이르고 하나님을 온전히 알았을까요? 민수기의 말씀처럼 복 주시고 지키시며 베푸신 은혜를 체험하고 하나님의 평강을 누렸을까요? 창세기 33장 3절은 좀 다른 형편의 야곱에 대해서 이렇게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자기는 그들 앞에서 나가되 몸을 7번 땅에 굽히며 그의 형 에서에게 가까이 가니. 우리가 아는 야곱은요, 분명 이전 32장 얍복강에서 천사와 씨름을 하면서 얼굴과 얼굴을 맞대어 뜨겁게 하나님을 만났어요. 하나님의 얼굴을 봤습니다. 근데 so what? 이게 뭐죠? 도대체 이 상황은 뭘까요? 에서와 함께 온 400명의 사람들 앞에서 지금 야곱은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납작 엎드려 있습니다. 지금 이 야곱의 모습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본 사람의 축복이 보이십니까? 하나님의 지키심이 보이십니까? 은혜와 평강이 도대체 어디에 있을까요?
그런 의미에서 창세기 33장 3절은 정말 중요한데 이번에는 함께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기는 그들 앞에서 나아가되 몸을 7번 땅에 굽히며 그의 형 에서에게 가까이 가니. 이 형 에서를 만난 사건은요, 야곱의 인생 가운데에 아주 중요한 사건입니다. 특히 이 몸을 7번이나 땅에 굽히고 납작 엎드려서 형 에서의 처분을 기다릴 수밖에 없는 야곱에게는 특별한 이유가 한 가지 있었습니다. 이 모든 일들의 발단에는 형 에서의 축복을 가로채면서부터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20년 전, 그때 어머니 리브가의 마지막 그 말이 이 야곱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졌는데 창세기 27장 45절 말씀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내 형의 분노가 풀려 내가 자기에게로 행한 것을 잊어버리거든 내가 곧 사람을 보내어서 너를 거기서 불러오리라. 어찌 하루에 너희 둘을 잊으랴. 이제 고향을 떠난 지는 20년이 지났습니다. 분명 어머니 리브가는 형의 분노가 풀리면 사람을 보낸다고 했는데 그 사람이 안 왔어요. 즉 형의 분노가 아직도 똑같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야곱은 삼촌 라반의 집에서 떠나서 고향에 가까이 가면 갈수록 형 에서에 대한 불안한 마음은 커져만 갑니다. 야곱의 머릿속에는 한 가지 생각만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형 에서의 분노를 가라앉힐 수 있을까? 처음엔 그 형의 마음이 어떤지를 살짝 떠보려고 했는데 그 결과는 아주 처참했습니다. 창세기 32장 6절 7절을 저와 함께 이번엔 교독해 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6절 읽겠습니다. 사자들이 야곱에게 돌아와 이르되 우리가 주의 주인의 형 에서에게 이른즉 그가 400명을 거느리고 주인을 만나러 오더이다. 7절입니다. 읽어주십시오. 시작. 야곱이 심히 두렵고 답답하여 자기와 함께한 동행자와 양과 소와 낙타를 두 떼로 나누고. 지금 에서는 많은 군대를 이끌고 야곱에게 달려오는 중입니다. 이 상황을 생각만 해도 숨이 콱콱 막혔을 것입니다. 도무지 해결책이 없습니다. 어찌 해야 될지 갈피를 잡지 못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생각이 났습니다. 창세기 32장 11절 이 야곱의 기도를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내 형의 손에서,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내시옵소서. 내가 그를 두려워하면 그가 와서 나와 내 처자들을 칠까 겁이 나기 때문이다. 그렇게 하나님을 향한 기도와 나만의 살아남기 위한 방법들이 엎치락 뒤치락하며 이 얍복강 나루터의 밤은 깊어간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엔 하나님의 천사를 만나서 씨름을 하면서 하나님의 얼굴을 봅니다. 환도뼈는 부러지고 하나님에 의해 새 이름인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우리가 이 얍복강 나루터에 대한 스토리의 대략입니다. 그런데 아십니까? 하나님의 천사가 이 얍복강에서 그 밤에 야곱과 씨름할 때 갑작스럽게 처음 나타난 것이 아닙니다. 창세기 32장 1절에 함께 1절 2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야곱이 길을 가는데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를 만난지라. 야곱이 그들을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하나님의 군대라 하고 그 땅의 이름을 마하나임이라 하였더라. 삼촌 라반과 헤어지고 나서부터, 아니 훨씬 그 이전부터 하나님은 야곱과 함께 하고 있었습니다. 에서를 만나게 하기 위해서, 야곱을 돕기 위해서 하나님의 군대까지 동원해서 미리 보내시고 이 만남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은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이를 야곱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눈으로 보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은 스스로의 힘으로, 자신의 지혜로, 자신의 능력으로 이 에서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지도 않았습니다. 여전히 내 방식, 내 방법으로 살아갈 궁리를 도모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야곱의 본 모습이자 2024년 8월 25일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얍복강의 이 씨름은 이렇게 해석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군대를 해결해 주시겠다는 줌하면서 내 말을 듣고 나를 의지하며 내게 순종하며 나를 따르라는 하나님의 뜻과 아닙니다, 하나님. 나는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내 마음대로, 내 욕심대로, 내 방법대로 살아가겠다는 야곱이 이곳에서 충돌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전에 살았던 야곱의 인생의 축소판이 바로 이 얍복강 나루터의 싸움입니다. 그리고 2024년 8월 25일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도 이 야곱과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자, 이 씨름에서 누가 이겼습니까? 하나님이 이겼습니다. 야곱은 처참한 패배를 당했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33장 3절을 다시 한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자기는 그들 앞에서 나아가되 몸을 7번 땅에 굽히며 그의 형 에서에게 가까이 가니. 이제 더 이상 내가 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도 없습니다. 모든 시도가 다 물거품이 되고 실패해버렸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에 의해서 내 모든 것이 다 꺾여버리고 몸마저도 망신창이가 되어 버렸습니다. 아, 망했다. 다 끝났다. 그렇게 형에 대한 두려움과 걱정, 하나님에 대한 회환과 허탈이 이 야곱의 마음속에서 뒤엉켜 있을 때에 창세기 33장 4절 말씀이 이 모든 것들을 순식간에 뒤집어 버립니다. 우리 33장 4절을 같이 말씀으로 찾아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34장 4절입니다. 시작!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맞추어 그와 입맞추고 서로, 한 번 더 같이 읽을까요? 시작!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맞추어 그와 입맞추고 서로 웁니다. 서로 부둥켜 안고 입맞추고 웁니다. 누가 이런 광경을 예상이나 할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은 이 모든 것들을 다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준비하고 계획하시며 하나님의 군대로 미리 예비시켜 놓았습니다. 형 에서로부터 건져달라는 야곱의 기도까지도 하나도 빠짐없이 다 들으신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역전의 드라마가 바로 이 장면입니다. 따라해 보겠습니다. 브니엘의 하나님은 역전의 하나님입니다. 한 번 더 할까요? 브니엘의 하나님은 역전의 하나님입니다. 이때 야곱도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창세기 33장에서 가장 많이 반복되는 단어가 있는데 그 단어는 은혜입니다. 33장 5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에서가 눈을 들어 여인들과 자식들을 보고 묻되 너와 함께한 이들은 누구냐? 야곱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의 종에게 은혜로 주신 자식들이니이다. 아멘. 제가 에서가 되어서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여러분이 야곱이 되어서 대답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자녀를 얻게 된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자녀를 얻게 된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여러분이 얻은 모든 것들은 어떻게 얻어진 것입니까? 형 에서와 극적인 화해를 하게 된 것은 누가 만드신 일입니까? 형 에서의 얼굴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보게 한 것은 누가 하신 것입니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무엇보다 이 모든 것들을, 모든 과정들이 하나님께서 친히 행하셨고 예비하시고 준비하시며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셨다는 것을 비로소 야곱은 이제서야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비로소 야곱은 눈을 뜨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세계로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야곱이 이때 부를 수 있는 찬양이 하나가 있습니다. 시작됐네 우리 주님의 능력이 나의 삶을 다스리고 새롭게 하네. 자유하네 죄와 사망으로부터 나의 삶은 변하고 난 충만하네. 은혜로다. 주의 은혜, 한량없는 주의 은혜, 은혜로다. 주의 은혜, 변함없는 신실하신 주의 은혜. 나를 둘러싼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은혜는 하나님의 얼굴을 본 사람, 주님과 씨름하고 기도하는 그 사람, 주님과 얼굴을 맞대는 사람에게만 허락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살아가기 위해서 이 자리에 나온 우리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에게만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고 체험하는 그 은혜의 세계로 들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질문 한 가지를 드릴 건데 무조건 아멘이라 하셔야 됩니다. 무조건. 무조건 아멘 하실 수 있습니까? 그러면 질문하겠습니다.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하나님과 씨름하다가 환도뼈가 부러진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맞습니까? 이게 지금 얼마나 심각한 얘기인지 지금 알고 대답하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맞이하기 위해서 분명 우리는 이 얍복강의 깊은 밤을 건너야 합니다. 눈물 콧물을 흘리며 머리가 헝클어지고 환도뼈가 부러지는 고통이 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고난이, 그 환난이, 그 고통이 하나님 앞에 내가 무릎 꿇게 합니다. 나를 엎드리게 하며 하나님께 순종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마침내 인내를 이루게 하시고 나를 연단하게 하시며 나를 정금과 같이 만드십니다. 또한 그 연단을 통해 하나님의 소망을 이루시는 것을 믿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나의 가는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는 욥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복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히브리어는 바라크입니다. 따라해볼까요? 바라크, 바라크. 크자를 할 수 있어요. 다시 바라크, 바라크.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엎드려 예배하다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나를 꺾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예배하는 그때, 주님 앞에 엎드려 예배하고 순종하는 그때가 바라크, 축복의 때이고 바라크, 은혜의 때, 은혜의 시간입니다. 왜냐하면 그때 나를 향하시는 하나님의 얼굴을 내가 비로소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의 얼굴과 맞대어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나를 위한 하나님의 음성을 그때 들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때 우리의 계획과 우리의 생각을 훨씬 더 뛰어넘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찬송가 405장의 1절 가사는 부를수록 은혜가 됩니다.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제가 이렇게 목소리를 작게 부르는 이유가 있어요. 왜일까요? 제가 잘 못 불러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불러줘야지 제가 좀 힘이 날 것 같습니다. 다시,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발에 안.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의 얼굴을 보기 위해서, 얼굴과 얼굴을 맞대기 위해서 항상 하나님의 팔에 안겨야 합니다. 그때 우리의 마음이 평안하고 기쁘며 하나님의 축복을 풍성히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항상 더욱더 매일매일 주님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겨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지만 야곱처럼 고통을 겪을 때도 있습니다. 두려움이 엄습하고 겁이 나고 무서울 때도 있습니다. 환도뼈가 부러지는 환난을 겪을 때도 있습니다. 그때는 어떻게 될까요? 더 주님의 얼굴을 사모해야 됩니다. 그리고 405장의 3절을 기억해야 됩니다. 주의 보좌로, 자, 사인 알겠죠? 자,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소리 외치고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그 고통이 나를 주님 앞으로 이끕니다. 그 환난이 이전에 내 모든 모습들을 무너뜨리고 내 방식과 내 뜻을 접게 하시고 주님 앞에 무릎을 꿇게 하시며 오로지 하나님만 바라보며 엎드리게 하십니다. 그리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얼굴을 보게 합니다. 하나님의 얼굴과 내 얼굴이 맞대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풍성한 은혜를 누리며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우리 2부 예배에 있는 강일교회 모든 성도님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은혜의 눈을 뜨게 하시사 만나는 모든 사람들의 얼굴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보게 되는 특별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말씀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주님께서 야곱을 통해 하나님의 얼굴을 보게 하시고 이전에 있던 모든 자신들의 방식을 버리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끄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세계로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이 예배 가운데에 하나님의 얼굴을 보기를 원하오니 우리를 주님의 은혜의 세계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며 끝까지 주님의 팔에 안겨서 하나님 주시는 축복과 은혜와 평강과 그 샬롬의 은혜를 풍성히 체험하는 우리 강일교회 성도님들, 우리 2부 예배 나온 모든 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